皆さんこんにちは. 일본어 작문 이 탄의 고수민 강사입니다. 오늘은 십이 강의 소개하기 첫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는 십이 강에서 십오 강까지 네 강에 걸쳐서 소개하기 작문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오늘의 주제 들어갈까요? 오늘의 주제는 공부법이에요. 일본어를 공부하면서 나름대로의 공부 방법이 생겼잖아요. 그 방법에 대해서 작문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아무리 단어를 암기한다 해도 실력이 좀처럼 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이 등장했네요. 뭐뭐 한다 해도 라고 하는 표현은 여기서는 나니나니타 토코로데 토코로데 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시면 돼요. 두 번째, 일본인과 말할 기회가 있을 때는 막 외운 단어와 표현을 최대한 사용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막 외운, 지금 막 외운 이란 표현이요. 이럴 때는 타 바까리를 쓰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어, 타 바까리 말고 타 토코로도 있는데요 라고 할 수 있죠. 토코로, 그렇죠? 저는 타 바까리와 타 토코로를 어떻게 구분해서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이제는 만족할 만한 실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라고 표현해요. 뭐뭐 할 만한, 뭐뭐 하기에 충분한 이라고 한 표현인데요. 이럴 때는 나니나니니 타루 이렇게 한 다음에 명사가 등장하죠. 이 표현 세 가지 문형을 가지고서 작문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의 문형은 첫 번째, 나니나니타 토코로데 뭐뭐 해봤자, 뭐뭐 한들, 뭐뭐 한다 해도 라고 해석이 돼요. 접속 형태는 여기 있는 것처럼 동사를 과거형으로 타형으로 바꿔준 다음에 타 토코로데를 접속시키면 되는 거죠. 뭐뭐가 무, 무의미하고 기대와는 달리 헛된 일로 끝나버렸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했는데 헛되게 끝나버린 거예요. 무의미하게, 허무하게 끝났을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장, 어저께 뭐 여자친구랑 싸웠어요. 근데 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이제 와서 아무리 달려서 가봤자 소용이 없어. 그녀는 이미 마음이 떠나버렸어. 이럴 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와서 가봤자 소용이 없어 라고 할 때 아무리 뭐뭐 해봤자 이런 식으로 문장이 많이 만들어져요. 따라서 앞에는 어떤 것들과 호응이 될까요? 저 이꾸라, 아무리 뭐뭐 해봤자 또는 가령 뭐뭐 해봤자, 가령 뭐뭐 한들 이라고 하기 때문에 타토에라고 하는 아이가 붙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붙어서 타토코로데를 살려주기도 해요. 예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무리 후회해봤자 이제 어쩔 수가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아무리 후회해봤자 이끄라 코카이스루라고 하니까 코카이 시타 토코로데 그렇죠? 아무리 후회해봤자 뭐 どうしようもない 이제 어쩔 수가 없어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우리 ようがない라고 하는 표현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ようがない,何々ようがない, 뭐뭐 할 방법이 없다. 그래서 뭐뭐 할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どうしようもない는 어쩔 수가 없다 라고 해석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렇죠? 두 번째 예문 아, 확인해 보셔야겠죠? いくら後悔したところでもうどうしようもない 이렇게 들어가네요. 두 번째 예문, 가령 커피를 마신다 해도 어차피 자버릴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たとえ 가령 커피를 마신다 해도 コーヒーを 그렇죠? 과거형 만드니까 飲んだところで 어차피 どうせ 그렇죠? どうせ寝てしまうだろう 자버릴 것이다 라고 하죠. 확인 들어갈까요? たとえコーヒーを飲んだところでどうせ寝てしまうだろう 자버릴 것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 다음 문형이죠. 두 번째 문형은 何々たばかり 라고 하고 있어요. 해석은 막 뭐뭐함이라고 하네요. 자, 접속 형태는 마찬가지로 과거형을 만들고, 만들고 동사 타형을 만들고 たばかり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렇죠? 예, 도착한, 막 도착함이라고 하면은 막 도착함 하면은 도착하다 着く 동사 사용해서 着いたばかりです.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라는 표현 되죠? 着いたばかりです 라는 표현이 돼요. 어떤 뉘앙스예요? 어떤 행위가 일어난 직후라고 하고 있어요. 어떤 행위가 일어난 직후, 지금 막 도착한 행위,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헷갈려 하는 것처럼 たところ하고는 어떻게 다른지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着いたばかりです에는 たところです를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어저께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물어봤어요. 어, 결혼했니? 물어봤더니 어, 작년에 막 결혼했어 라고 얘기해요. 작년에 막 결혼했대요. 去年結婚したばかりです라고 표현했어요. 작년에 막 결혼했대요. 근데 작년이라고 하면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막 뭐뭐 한 거하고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여기선 뭐예요? 말하는 사람이 지금 막 일어난 것처럼 느낀 거예요. 작년에 일어난 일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지금 막 일어난 것처럼 느끼는 거죠. 그래서 たばかり라고 하는 표현은 첫 번째처럼 시간적인 직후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심리적인 직후, 심리적인 직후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たところ라고 하는 아이는 이렇게 심리적인 직후에는 사용할 수 없어요. 따라서 着いたところです에서는 사용할 수 있지만 去年結婚したところです에는 사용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예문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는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아까 나왔던 표현이죠. 彼は今着いたばかりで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들어가 볼까요? 彼は今着いたばかりです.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예문. 그녀는 한국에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彼女は韓国に帰る 사용해서 帰ってきた 과거형 써야 되니까 きたばかりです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帰ってきたばかりです 확인해 볼게요. 彼女は韓国に帰ってきたばかりです. 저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다음 문형, 세 번째 문형이죠. 何々に足る, 뭐뭐 할 만한 이라고 해석이 돼요. 접속 형태는 동사의 사전형, 동사는 사전형에다가 붙이고 명사도 그대로 に足る를 붙이면 돼요. 그런데 뭐뭐 할 만한 무엇이라고 하는 형태로 사용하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가 오죠. 뭐뭐 할 만한 뭐라고 하는 표현이 돼요. 뉘앙스가 가치의 정도가 높음이라고 돼 있어요. 이런 뉘앙스를 갖는데요. 따라서 해석할 때는 뭐뭐 할 만한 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뭐뭐 할 가치가 있는, 뭐뭐 하기에 충분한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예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만족할 만한 성적이 아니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만족라는 표현 되겠죠? 명사에다가는 그저 그대로 부적 들어가기 때문에 뒤, 밑에다 다시 쓸까요? 만족니 타르. 그렇죠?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니까 세이세키가 나오고 있어요. 만족니 타르 세이세키 데와 나갔다. 성적이 아니었다라고 하고 있네요. 만족니 타르 세이세키 데와 나갔다. 그렇죠? 두 번째 예문 들어갈까요? 이것은 읽을 만한 책입니다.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책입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잖아요. これは 사전형에 붙기 때문에 読むに足る, 그렇죠? 読むに足る本です 이렇게 되겠죠. これは読むに足る本です. 읽을 만한 책입니다. 읽을 가치가, 가치가 있는 책입니다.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 세 가지 문형 같이 살펴봤고요. 다음은 좀 긴 작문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와서 공부해봤자 합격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제 와서 라고 하게 되면 그렇죠? 이마사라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이마사라 그 벤쿄 공부해봤자 勉強したところで 그렇죠? 뭐뭐 해봤자 勉強したところで合格できない 라고 표현이 되겠죠. 확인해 볼게요. 이마사라 勉強したところで合格できない 라고 하네요. 두 번째 예문, 그에게 아무리 얘기한다 해도 시간 낭비다 라고 하고 있어요. 아무리 뭐뭐 해도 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아무리 이끄라 들어가면 되겠죠. 저 話したところで 아무리 얘기해봤자 시간 낭비다 하면은 時間の無駄다 라고 하는 표현이죠. 時間の無駄다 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해서 작문하시면 돼요. 확인해 볼게요. 彼にいくら話したところで時間の無駄だ 라고 하는 문장이 작문되죠. 세 번째 예문, 일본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일본어를 아직 잘 못합니다. 일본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해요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일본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日本に来たたばかり 사용하시면 되겠죠. 来たばかりなので 그렇죠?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일본어를 잘 못합니다. 일본어가 아직이에요. 日本語がまだまだです 라고 표현하시죠. 확인해 볼게요. 日本に来たばかりなので日本語がまだまだです. 이렇게 문장이 완성돼요. 네 번째, 아까 막 산 치마에 주스를 흘렸다. 그렇죠? 좀 전에 샀던 치마인데 거기다 주스를 흘렸대요. 아까 さっき 들어가죠. 막 산, 그렇죠? 그러면 買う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해서 買ったばかり, 그렇죠? 買ったばかり, 막 산이라고 하는 표현 되겠죠? 바로 들어가서 확인할게요. さっき買ったばかりのスカートに 막 산 스카트에 買ったばかりのスカートにジュースをこぼした. 주스를 흘렸다. 주스를 엎었다. ジュースをこぼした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래서 네 번째 예문까지 확인했고요. 다섯 번째 예문, 그는 선생님이 될 만한 능력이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될 만한 능력, 선생님이 되기에 충분한 능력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러면 先生になる, 선생님이 되다니까 先生になる, 사전형에다가 접속을 하니까 先生になるに足る, 그 다음에 명사가 오니까 能力 이렇게 들어가죠. 能力先生になるなるに足る能力がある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확인 들어갈게요. 彼は先生になるに足る能力がある 능력이 있다. 다음 여섯 번째 예문, 일생을 걸만한 일을 하고 싶어요. 그렇죠? 일생을 걸만한 가치 있는 일을 하면 굉장히 행복하죠. 일단 작문 좀 해볼까요? 일생, 一生라고 하면 되죠. 一生걸다, 일생을 걸다, 一生かける. 그렇죠. 사전형에다가 붙으니까 かけるになる. 그 다음에 仕事. 명사가 오니까 仕事がしたいです.一生かけるになる仕事がしたいです. 확인해 볼게요. 一生かけるになる仕事がしたいです. 그렇죠? 굉장히 좋아하는 일, 취미처럼 취미를 삼을 만큼 굉장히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 직업이 되어서 일하게 되는 게 로또에 당첨되는 것만큼 어렵대요. 그게 굉장히 일생을 걸 만한 일이잖아요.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취미로 삼을 만큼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게끔 예, 노력하셔야겠죠. 네, 다음 들어가 볼까요? 우리 작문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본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쯤 교재로 열심히 단어나, 단어와 문법을 외웠습니다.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私は日本語を勉強し始めた頃、テキストで一生懸命単語と文法を覚えました。 그런데 아무리 단어를 암기한다 해도 듣기와 스피치 실력이 좀처럼 늘지 않았습니다. 이게 딱 제 얘기예요. 제가 아무리 책상에 앉아서 단어하고 문법을 외워도 듣기하고 말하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ところがいくら単語を覚えたところで, 그렇죠? 외운다 하도, 저 いくら 아무리 뭐뭐 한다 해도, 뭐뭐 한다고 해도 聞き取りとスピーチの実力がなかなか上がりませんでした. 좀처럼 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요. 극복하기 위해서 드라마나 토크쇼를 많이 봤습니다. 볼게요. それを克服するためにドラマやトーク番組を 토크쇼를, 토크 방송을, トーク番組をたくさん見ました. 처음에는 자막을 보면서 모르는 단어나 새로운 표현을 메모하면서 들었습니다. 좀 길죠? 자막을 보면서 字幕を見ながら 모르는 단어나 새로운 표현을 메모하면서, 그죠? メモしながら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확인할게요. 最初は字幕を見ながらわからない単語や新しい表現をメモしながら聞きました. 그리고 이미 알고 있는 표현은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일본인의 악센트나 억양을 흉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죠? 이미 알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 이미 すでに, 그죠? 기존에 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악센트나 억양을 흉내내다, 그죠? 흉내내다라는 표현은 真似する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真似する.
真似する 표현하시면 돼요. 이거 사용해서 문장 확인해 볼게요. すでにそしてすでに知っている表現は自然に言えるように 말할 수 있도록 日本人のアクセントやイントネーションを真似しようと努力しました. 真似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흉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게요. 다음으로 같은 프로그램을 자막 없이 반복해서 보면서 실제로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막 없이 이런 거 어떻게 할까요? 자막 없이, 그렇죠? 뭐뭐 없음이라고 하는 표현을 なし라고 하기 때문에 없이 なしで字幕なしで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이거 살려서 확인해 볼까요? 次に 다음으로 同じ番組を 같은 방송을 字幕なしで 자막 없이 繰り返し見ながら 반복해서 보면서 実際に話す練習をしました. 실제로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인과 말할 기회가 있을 때는 막 외운 단어와 표현을 최대한 사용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지금 막 외운 단어, 그렇죠? 오늘 배웠던 たばかり 사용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覚えたばかりの単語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확인해 볼게요. それだけではなく 그뿐만 아니라 日本人と話す機会があるときは 기회가 있을 때는 覚えたばかりの単語 막 외운 단어와 表現を 표현을 最大限 최대한 사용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使う努力をしました. 이런 공부 방법을 통해 이제는 만족할 만한 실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실력을 기르다라고 하는 표현도 実力をつける라고 표현하시죠. 실력을 기르다 이런 것도 명사 동사로 세트로 기억하셔야 돼요. 実力をつける. 일단은 만족할 만한 일단 만들고 작문 들어갈게요. 만족할 만한 저 満足に足る 그대로 들어가면 되죠. 満足に足る実力 이렇게 뒤에 명사가 오고요. 확인해 볼게요. このような勉強方法を通して 방법을 통해서 今は満足に足る実力を 만족할 만한, 만족하기에 충분한 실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해서 작문을 완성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공부 방법을 한번 작문하시고 일본어로도 바꿔보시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작문 마치도록 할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문형 세 가지 확인하셔야겠죠. 何々たところで 뭐뭐 해봤자, 아무리 뭐뭐 해봤자, 가령 뭐뭐 한들, 그죠? 뭐뭐 한다 해도 이렇게 해석이 되죠.
たばかり라고 하는 표현은 막 뭐뭐함이라고 하는 표현이었어요. 시간적인 직후, 심리적인 직후 전부 다 사용 가능하다라고 했고요. 何々に足る라고 하는 표현은 뭐뭐 할 만한, 뭐뭐 하기에 충분한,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정리하기까지 마쳤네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